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오늘은 C 언어 두 번째 시간으로 기본 입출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코딩을 통해서 C 언어의 개발 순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살펴볼 것은 솔루션이란 거, 다음에 프로젝트란 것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소스 파일, 다시 파일이죠. 그래서 hello world 다시라는 파일을 어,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컴파일을 해야 된다 그랬죠. 기계가 이해할 수 있게, 즉 피씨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만들기 위해서 컴파일을 해보고 다음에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야 된다 그랬죠. 프로세스가 흘러가야 되니까. 그래서 실행 파일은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키보드와 모니터를 이용한 입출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본 강좌는 어, 프로그램을 가장 어, 프로그램을 처음 하시는 분들의 눈높이를 맞춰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음, 만약에 본 강좌를 들으시는 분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조금 했다 라고 하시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 강좌에서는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을 차근차근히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솔루션 및 프로젝트 만들기인데요. 자, 우리가 그 C, 우리가 C 언어를 지금 프로그래밍을 하죠. C 언어를 프로그래밍 하는데 그러면 어떤 어떤 그 파일들을 만들어 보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 C 언어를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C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C 파일들이 모여있는, 모여있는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들이 또 모여있는 솔루션이라는 걸 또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역으로 생각하면 가장 먼저 우리는 솔루션이라는 큰 덩어리를 먼저 만들고요. 다음에 그 안에 프로젝트라는 걸 만들고 그 안에 우리가 실제로 프로그래밍 코딩을 하는 그 다시 파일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주얼 스튜디오를 그 실행을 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면 어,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란 걸 만들어서 우리가 어, 솔루션도 만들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의 이름도 정해서 프로젝트도 만들면 솔루션과 프로젝트가 생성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주얼 스튜디오 먼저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Visual Studio 첫 화면입니다. 처음에 실행을 하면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첫 화면이고요. 여기서 어, 새 프로젝트 만들기 여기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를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음, 메뉴에 가셔갖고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여기를 클릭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딱 해보면 이름을 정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름은 어, Hello World라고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름이 프로젝트의 이름이에요. 지금 우리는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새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프로젝트 대화 상자로 온 거죠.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이고요. 요 밑에 보시면 어디에 저장할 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장은 어, 지난 시간에 C 프로젝트의 프로젝트 폴더를 하나 저는 만들어 놨었죠. 이곳에다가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로를 하나 또 지정을 해서 그곳에다가 프로젝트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요. 다음에 솔루션 이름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음, 이런 화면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서 빈 프로젝트를 만들 거고요. 미리 컴파일된 헤더 파일이란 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제 프로젝트와 다음에 프로젝트들이 모여있는 솔루션까지 다 만들어진 것을 어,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실제로 그 경로 있죠. 자, 여기 보시면 C 파일로 들어왔습니다. C 파일로 들어와서 C의 C 프로젝트 여기에 들어가서 보면 음, 여기 프로젝트 여기 보면 Hello World라는 폴더가 만들어진 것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을 하면 Hello World라는 폴더가 있고 에스엘엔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Hello World라는 걸 들어가 보면 Hello World 파일이 이렇게 두 가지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그 폴더가 만들어지면 정상적으로 프로젝트와 솔루션이 만들어진 것이고요. 요거는 대부분 다 그냥 정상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누가 Visual Studio 이천십칠이 알아서 생성을 해줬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솔루션 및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고요. 다음에 장표로 와서 네, 이런 관계 방금 설명드렸듯이 빈 프로젝트 만들고 미리 컴파일된 헤더 파일은 제거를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음, 여기서 그러면 이제 그 소스 파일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시, 우리가 실제로 코딩을 하는 소스 파일 뭐뭐뭐 다시 파일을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방금 만든 프로젝트에 소스 파일이 있겠죠. 소스 파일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추가 새 항목이라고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딱 클릭을 하면 이제 그 어떤 소스 파일을 만들 건지, 헤더 파일이란 걸 만들 건지, 클래스 파일, 뭐 C 플러스 플러스 파일이 있는데요. C 언어는 C 플러스 플러스로 확장된 언어입니다. 그래서 C 플러스 플러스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름은 소스 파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름을 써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hello world라고 하고요. 자, 여기서 확장자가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확장자가 C 플러스 플러스로 되어 있었습니다. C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C 언어를 학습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C, 씨까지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추가를 누르시면 hello world 닷 씨 파일이 우리가 개발 그 소스 코드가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한번 소스 파일을 한번 만들어 그 실제로 작성을 해보는데요. 작성을 하기 이전에 앞서서 아까 우리가 만든 곳을 다시 한번 가서 소스 파일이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hello world, hello world 안에 보면 이렇게 만들어졌죠. hello world C 파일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요. 여기다가는 hello world를 출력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 간단한 코드, 아직 우리가 뭐 include라는 건 뭔지, 그 다음에 standard 아이오 헤더 파일이 뭔지, 그 다음에 메인 함수가 뭔지 뭔지 다 모릅니다. 처음이니까. 그래서 뭔지 모르지만 일단 그냥 한번 아, 소스 파일을 어떻게 만들고 그 다음에 소스 파일에 코드가 어떻게 코딩이 되고 그걸 우리가 아이디이 툴이란 걸 이용해서 컴파일하고 디버깅해서 실행 파일까지 어떻게 되는지 쭉 과정을 한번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냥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include라는 거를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에 standard 아이오 헤더 파일을 어, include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oid라는 거 써주고요. 메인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void보다 int형으로 하고 매개 변수를 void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int f라는 함수를 써서 Hello world라는 거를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몰라요, 지금 여러분들은. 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일단 그냥 프로그램은 이렇게 코딩이 된다 라는 거 한번 알아보시, 어, 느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코딩을 한 다음에 저장을 했어요. 컨트롤 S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자, 저장이 됐고 얘를 갖다가 그러면 다시 이제 와볼게요. 소스 파일을 만들어서 소스 파일에 이렇게 작성까지 했어요. 그러면 어, 우리가 지금 방금 만든 파일은 우리 인간이 쓰는 인간이 쓰는 언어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걸 갖다가 컴파일을 하고 다음에 그 컴파일해서 기계가 이해할 수 있게 만든 다음에 실행 파일을 눌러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서 실제로 프로세스가 흘러갈 수 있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build에 컴파일러라는 걸 만들면 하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자, 지금 우리가 작성한 거는 C 파일 요걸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좀 옆으로 비켜 놓을게요. 네. 자, 이 상태에서 그 컴파일을 하기 위해서 컴파일을 하고 나면 object 파일이 만들어지는데요. build에 보시면 컴파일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얘를 딱 클릭을 하면 컴파일이 돼요. 에러가 없으면 여기에 뭐 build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나올 수 있고요. 에러가 없으면 그냥 금방 컴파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프로젝트가 커지면 build 하는데 컴파일 하는 데만 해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데 아주 심플한 거기 때문에 금방 끝나고요. 여기 와보시면 아까와 다르게 debug라는 폴더가 하나 나올 수가 있고요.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이제 object 파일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까지 우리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장표로 다시 와서 얘를 이제 solution build를 해야 돼요. 그러면 exe 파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exe solution build란 거는 build 메뉴에 solution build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와서 얘를 build에 solution build를 클릭을 하시면 예, build가 또 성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방금 봤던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C 파일 있죠? 요 다음 한 단계 위로 올라가서 그러면 올라가면 debug라는 폴더가 또 하나 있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제 exe 파일이라는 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만들었죠. Visual Studio 이천십칠을 이용해서 프로젝트 Hello World란 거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그걸 만든 다음에 우리가 C 파일, 인간이 사용하는 소스 코드 파일 C 파일을 만들었고요. 그걸 우리가 컴파일했어요. 기계가 이해할 수 있게 object 파일을 만들었죠. 그걸 만들고 나, 그것이 여기 있는 OBJ 확장자를 가진 Hello World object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실행할 수 있어야 되겠죠. 프로세스가 흘러갈 수 있게 실행하기 위해서 solution build란 걸 거치고 나면 여기 debug 폴더에 exe 파일까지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실행을 어, exe 파일이 만들었기 때문에 exe 파일을 실행을 시키면 방금 우리가 소스 코드로 작성한 Hello World란 거를 화면에 출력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막 코딩을 하다가 이제 build를 할 일이 엄청 많겠죠. 단 하나만 수정을 하더라도 build를 꼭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마다 build에 들어가서 컴파일하고 solution build하고 귀찮겠죠. 그래서 이런 컴파일 object 파일과 exe 파일을 한 번에 어, 만들어주는 단축키가 있습니다. 그 단축키가 컨트롤 에프오예요. 그래서 컨트롤 에프오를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solution build, build와 그 다음에 컴파일과 그 다음에 solution build까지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화면, 어떤 화면? 실행을 하고 난 이후에 화면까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 하나만 더, 더 추가할게요. 좀 보기 좋게. 음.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 하나씩 build에 들어가서 컴파일하고 solution build하고 이럴 필요 없이 어떻게? 그냥 컨트롤 누르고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누르고 에프오만 한번 눌러주시면 네, 이런 실행 파일까지 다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코드를 코딩하고 나서 컨트롤 에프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 요 다음 장표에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키보드와 모니터를 이용한 입출력, printf, 그 다음에 scanf 함수, 예, 이렇게 해서 그 컨트롤 에프오만 누르시면 이런 소스가 바로 실행까지 나타낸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늘 수업의 마지막으로 printf와 scanf를 요즘은 안 쓰고 이거를 s를 씁니다. 음, 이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자, printf와 scanfs 함수는 뭐냐면 printf는 화면에 출력을 해주는 명령입니다. 여기 보면 출력 보이죠? 그래서 모니터에 어떠한 내용, 요 괄호 안에 어떠한 내용을 넣어주면 그 화면이 출력이 된다는 거고요. scanf는 사용자로부터 어떠한 데이터를 그 받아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printf와 scanfs 함수에 대해서 어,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로 다시 가갖고요. 자, 여기다가 printf hello world printf를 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int num이라고 한번 변수를 하나 선언할 텐데요. 자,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따라해 봅니다. 자, num이라는 변수, 뭔가 대입을 할 수 있는 변수란 걸 하나 선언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좀 바꿔서 input number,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printf 함수는 뭐냐면 어, 함수란 걸 우리가 배우지 않았지만 어, 함수란 건 뭐냐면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함수를 그 하는 뒤편에 가서 함수에 대해서, 함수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함수란 건 뭐냐면 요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실행을 해라, 수행을 해라 라고 우리가 명령을 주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printf라는 함수는 뭐냐면 화면상에, 모니터상에 뭐를 하냐면 출력을 담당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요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화면에 출력을 해줘요. 자, 그래서 print input number란 거를 출력을 해주세요 라고 컴퓨터에게 명령을 주는 거고요. 다음에 scan fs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자, 요건 뭐냐면 사용자로부터 뭔가 그 데이터를 입력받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입력 담당 함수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숫자를 입력해 달라고 했으니까 숫자를 하나 입력을 해서 얘를 어디다가 넣어줄 거냐면 num 변수의 주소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요. 자, 다음에 사용자가 입력한 걸 갖다가 화면상에 한번 프린트 해보기 위해서 printf 이용해서요.
num, 사용자가 입력한 넘버는 뭐라고 화면상에 한번 출력을 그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출력 담당이 되는 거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네, return 영을 반환값을 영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소스 코드를 만들었으니까 build에 가서 컴파일하고 solution build하고 해야 되는데 원스톱 서비스의 명령이 하나 있다고 그랬죠. 컨트롤 F만 누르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컨트롤 F를 딱 누르시면 예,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첫 번째 요게 printf, 화면상의 출력을 담당하는 명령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나왔고 그 다음에 scanf, 그 입력 담당이죠. 숫자를 입력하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한 뭐 한 오십 정도 입력을 해볼게요. 다음에 엔터를 딱 누르면 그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오십이라고 또 프린터를 printf에 의해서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여기서 참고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예전에 지금도 뭐 안 쓰이는 건 아닌데 가급적 쓰지 말라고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그 가이드를 준 게 있는데요. 뭐냐면 그 입력 담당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함수가 scanf입니다. print는 printf고요. 여기서 F란 건 뭐냐면 포맷이라고 그래, formatted라고 그래갖고 뭔가 서식에 있는 문서를 우리가 받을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어쨌든 그 서식에 있는 문서도 나중에 좀 살펴볼 텐데요. 입력을 받을 때 scanf를 사용을 했는데 요게 뭔가 데이터를 피씨가 이렇게 받는 거죠. 데이터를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보안상의 문제가 있다고 마이크로소프트 사이드는 그 보안상의 문제점을 발견한 듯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개선을 한 그 함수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뒤에 S를 붙여서 아마 safety의 약자겠죠. 그래서 붙여서 요즘은 요거를 쓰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사용했던 함수는 요거인데 요즘은 이렇게 쓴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장표로 와서, 자, 그래서 printf는 입력을, 저 출력을 담당하고요. scanf s는 출력을 담당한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장 기본적으로 그 지난 시간에 설치했던 아이디이 툴 Visual Studio 이천십칠 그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첫 관문인 프로젝트와 그 솔루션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C 파일을 만들어 보는 것까지 했습니다. 다음에 C 파일을 만들어서 그러면 그 코드를 하고 나면 코딩을 하고 나면 build를 하고 실행 파일까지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거를 한 방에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 에프오 단축키 컨트롤 에프오를 이용해서 실행 파일까지 만든 후에 실행까지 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이제 오늘 그 소스 코드 한 가지 가장 기본적인 거 하나 알아봤는데요. printf라는 함수, 입력을 담당해주는 함수, 다음에 scanfs 함수, 출력을 담당, 아, 다, 죄송합니다. 다시요. printf는 출력을 담당해주는 함수, scanfs는 입력을 담당해주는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한 소스 코딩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